음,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것 같아.
사주 어때요? 첫 번째 시간이죠, 선생님.
네.
네, 또 방탄소년단이라는 또 아이돌이 있어요, 선생님.
네네.
또 모르실수록 또 좋을 것 같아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, 방탄소년단 멤버 중에 최고의 사주 혹시 있을까?
네. 네.
제가 일곱 명의 사주를 음력으로 다 바꿔왔어요. 제가 하나씩 좀 읊어드릴게요.
볼게요. 네.
알파벳으로 알엠이에요. 첫 번째가 천구백구십사 년 팔월 칠일. 그리고 두 번째는 진, 한글로 진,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이죠.
네.
십일월 십일일. 세 번째는 슈가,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십칠일. 네 번째는 제이홉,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구일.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. 지민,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십구일. 여섯 번째는 뷔, 네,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구일.
비.
그 마지막입니다. 정국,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삼십일입니다. 사주가 가장 좀 좋으신 분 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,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슈가일 것 같아.
슈가, 슈가 사주 어때요?
음. 그냥 이렇게 저는 영적으로 봤을, 영적으로 보는 건데, 자, 가장 위쪽에 일곱 사람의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슈가의 사주의 기운이 조금 더 낮게 보였어요.
예. 어,
어, 슈가 사주는 원래 쪽으로 따진다고 하면은, 어, 사람한테 인해 인덕이 없어라 하는 사주는 분명하나, 어, 자기가 이제 자수성가해서 노력하면서, 어, 일고 가라는 사람이 슈가라는 사람의 사주 팔자야.
네.
근데 이 사람은 희한하게 인덕이 없는데, 인덕이라는 게 있잖아. 지금 스물여덟인데 삼십 대에서부터는 인덕이 일어나는 형국이야. 그러니까는 쉽게 얘기를 한다고 하면 이분은 귀인상봉을 때가 되면은 음, 찾아드는 사주가 이제 슈가의 사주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
어, 네.
슈가는 어떻게든 간에 생존을 할 수 있는 사람의 사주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슈가는 제가 봤을 때는 자기가 어느 한 고비가 되면 귀인을 만나서 자기가 다리를 이어가는, 음, 형국이 되는 사람이 슈가의 사주일 것 같아요.
어, 사주가 되게 좋네요, 선생님.
네, 제가 봤을 때 이분들 중에 슈가의 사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저랑 되게 비슷한 사주 같아요.
음. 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이분한테서 풍겨져 나오는 기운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, 어, 이렇게, 어, 선명하게 조금 더 활동적으로다가 풍겨 나오는 게 좋은 기운으로 나오는 게 슈가의 기운일 것 같아요.
음, 앞으로 더 좋아요?
네, 앞으로도 이 사람한테는 조금 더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찾아올 수 있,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슈가일 것 같아요.
네. 음,
반대적으로 조금, 어, 걱정스럽다 하는 사람은 뷔하고 정국 이제 걱정은 되는데 그 중에서도 뷔가 이제 조금 심신 쪽으로다가 조금 더 용기를 얻으면 좋겠고 조금 더 여유를 갖는 게 여유를 갖는 사람이면 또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어, 강박관념 속에 좀 있는 게 이제 뷔 사주를 쓰다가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어, 뷔의 사주를 쓰다 보니까 이제 뷔는 왠지 어딘가 갇혀 있는 듯한 형국을 느꼈고 어, 조금 힘들어한다라는 게 좀 느꼈는데 이제 비적인 부분이나 건, 전국적인 부분은 이제 건강적인 부분을 좀 잘 자기의 컨트롤 마인드를 잘 좀 조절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의견.
음. 네. 음. 음. 비티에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일곱 명의 사주를 어떤 사주가 또 가장 좋은 사주인가 한번 좀 알아보는 시작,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 또 안 좋은 부분들도 살짝 좀 말씀해 주셨어요.
네. 네.
다음 시간에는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